셧다운 자체의 리스크도 더 커질 수 있다는 점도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네, 중요하죠.
보고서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셧다운 기간 동안 공무원 급여 이거 나중에라도 안 줄 수도 있다, 뭐 이런 뉘앙스로 발언을 했다면서요?
네, 그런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게 만약 진짜 현실화되면 소비 심리는 그냥 완전히 얼어붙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건 뭐 단기적인 경제 충격을 넘어서는 문제예요. 미국 재정 건전성 자체에 대한 의구심을 키우고 결국엔 국가 신용도 하락이나 자본 조달 비용 상승 같은 더 큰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아주 위험한 발언이죠.
자, 정리를 좀 해보면요. 여러분이 분석하신 대로 현재 시장은 100% 관세라는 정말 미중유의 무역전쟁과 또 미국 내부의 정치마비, 이 셧다운이라는 이중고에 직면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금과 유가처럼 완전히 상반된 신호가 뒤섞이는 극도의 혼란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당분간 높은 변동성은 피하기 어려워 보이네요.
네, 당분간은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가지 포인트를 좀 주시해야 하는데요.
네, 어떤 것들을 봐야 할까요?
첫째는 셧다운이 언제 해소될지, 특히 당장 내일이죠. 15일에 공무원 급여가 실제로 지급되는지 여부. 이게 단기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아, 급여 지급 여부가 바로미터가 되겠군요.
그렇죠. 둘째는 연준, 특히 파월 의장의 발언에서 정책 기조 변화의 힌트를 찾아야 합니다. 이 혼란에 연준이 어떻게 대응할지가 또 관건이겠죠.
연준의 스탠스가 중요하겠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중국의 추가 보복 조치가 나올지, 만약 나온다면 어떤 형태일지, 이건 계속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칠까 하는데요.
네.
여러분, 보고서에서도 지적했듯이 셧다운 때문에 경제 지표마저 믿기 어렵고 또 무역전쟁이 금이나 유가 같은 전통적인 시장 신호마저 왜곡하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네, 그야말로 안개 속이죠.
네, 이런 예측 불가능한 안개 속에서 여러분이라면 이 리스크를 판단하기 위해 어떤 새로운 기준이나 지표에 주목하시겠습니까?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